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08년 비트코인은 암호화폐로 소개되어 P2P 탈중앙화 결제수단으로 시작하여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들이 앞다투어 생겨났고 적지 않은 코인과 토큰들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오늘날 디지털 자산으로 회자되는 이런 코인 및 토큰들의 모순된 점과 미래의 기축 암호화폐로 회자되고 있는 원코인의 태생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면 엄청난 에너지가 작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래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세계 단일화폐 출현을 위한 엄청난 에너지가 작용하고 있음을 공감하시는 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요즘 코인과 토큰에 관심을 가지고 정보를 구하시는 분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판을 잘 파악하셔야 합니다. 숲도 보고 나무도 볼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정보 소스를 파악하여 정보를 분석하여 방향을 잘 설정하셔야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 코인들의 백서는 투자하시는 분들의 호감을 얻기 위하여 독창적이고 현혹적이지만 여러 방면으로 제대로 짚어보아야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백서는 마중물 코인으로서 완벽하게 설계되어 미래의 화폐는 이렇게 만들어져야 한다는 이론과 실체만 제공하였을 뿐입니다. 즉 20에서 50% 미흡하게 각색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세상의 흐름이 실물화폐 시대는 가고 암호화폐 시대가 도래하게 된다고 세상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도록 교육시키는 샘플에 불과한 것입니다. 기획, 설계의 그룹이 의도한 바대로 비트코인은 그 임무를 너무나 잘 실행해왔고 현재도 잘하고 있으며 미래에도 잘 이어가리라 확신합니다. 비트코인도 금 못지않은 안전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당초 설계대로 임무 수행이 끝나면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원코인을 설계한 그룹이 내세웠던 자유민주주의 경제와 공산주의 경제의 경계인으로 회자되어질 닥터 루자도 원코인을 비트코인 킬러로 소개하면서 비트코인보다 커질 것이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스피치하였습니다. 비트코인은 원코인을 위한 학습용으로 사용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블록체인 기술의 상징적 의미로 가치를 인정받을지도 모릅니다. 숲도 보고 나무도 보면서 암호화폐 시대를 바라보지 못하는 분들은 많은 오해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비트코인이 세계의 미래 단일화폐의 주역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비트코인이 갖추어야 할 필요 충분 조건이 무엇이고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많이 생각해 보셔야 하지만 대부분 거기까지는 생각하지도 않고 고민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세계 최초로 선보인 마중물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실생활에서 쓸 수가 없는 암호화폐입니다. 오로지 낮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파는 투기이고 도박일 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